이번 시간에는 청년 내일저축계좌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. 보건복지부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청년이 목돈을 마련하고 사회생활을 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청년내일저축계좌를 도입하고 칠월 십팔일부터 팔월 오일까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. 가입을 원하는 청년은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. 원활한 신청을 위해 신청 시작 이 주간 칠월 십팔일에서 이십구일 출생일로 구분해 오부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오부제 기간 동안 신청하지 못한 경우 삼 주차 팔월 일에서 오일에 오일간 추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신청 대상 청년 내일저축계좌는 신청 당시 근로 중인 만 십구에서 삼십사 세 청년 중 근로사업소득이 월 오십만 원 초과 이백만 원 이하인 청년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청년이 속한 가구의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 사인 기준 약 오백십이만 원이고 가구 재산이 대도시는 삼억 오천만 원, 중소도시 이억 원, 농어촌에 거주하는 경우 일억 칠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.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청년은 만 십오에서 삼십구 세까지 가입할 수 있습니다. 근로사업소득 기준 월 오십만에서 이백만 원 도 적용하지 않습니다. 계좌에 가입하면 본인 적립액 월 십만 원의 정부지원금 월 십만 원을 더해주는데요. 삼 년간 지원하며 만기 시에는 본인 납입액 삼백육십만 원을 포함해 총 칠백이십만 원의 적립금과 예금이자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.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청년은 정부지원금을 월 삼십만 원 더해 삼 년 뒤 총 천사백사십만 원의 적립금과 예금이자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. 정부지원금을 전액 지원받으려면 가입 후 삼 년간 근로활동을 계속하면서 매월 십만 원 이상 저축해야 하는데요. 또 총 열 시간의 경제금융 관련 온라인 교육을 이수하고 자금 사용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. 대상자 선정 결과는 청년 본인 및 통일가구원, 소득재산 조사 등을 실시한 뒤 시월 중에 안내할 예정입니다. 선정 통보를 받은 청년은 통장을 개설하고 실제 적금을 부어야만 정부지원금 추가 적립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가입을 희망하는 대상자는 복지로 웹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자산형성지원 사업 모의 계산을 통해 가입 여부를 자가진단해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청년내일저축계좌 대상 조건 신청 방법 등을 알아보았는데요. 조건이 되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신청하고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믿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유사나 제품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